이천이십오 년이 저물어가는 십일월과 십이월, 하늘의 기운이 크게 바뀌며 재물의 문이 활짝 열립니다. 특히 올해는 화와 토의 운이 맞물리며 돈의 흐름이 실제 현금운으로 이어지기 쉬운 시기입니다. 그동안 준비해온 일이 결실을 맺거나 예상치 못한 기회가 눈앞에 나타나는 시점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이월 돈벼락 맞는 다섯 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재물의 신이 직접 손을 잡아주는 띠들을 사주적 근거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모두가 부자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첫 번째는 쥐띠입니다. 십일월에서 십이월은 쥐띠의 계절입니다. 자수의 시기가 오면 쥐띠는 그 어느 때보다도 돈의 흐름을 가장 강하게 타는 시기입니다. 특히 갑작스러운 재물 기회, 투자 수익, 금전적 도움이 들어오며 그동안 막혔던 거래나 계약이 순식간에 풀리는 운입니다. 두 번째는 뱀띠입니다. 뱀띠는 화의 띠이지만 수의 계절을 만나면 과열된 운이 식으면서 명확한 판단력과 기회 포착력을 얻습니다. 즉, 돈의 흐름을 제대로 읽는 시기입니다. 투자, 계약, 거래에서 냉철한 결정을 통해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고 귀인의 조언으로 한방의 기회가 열립니다. 세 번째는 개띠입니다. 개띠는 기본적으로 재물을 지탱하는 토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수의 기운이 들어오면 그 토가 비옥해져 재물을 키우는 시기가 됩니다. 특히 가족, 부동산, 사업 확장과 관련된 부분에서 실질적인 이익이 생기며 돈길이 뚜렷하게 보이는 시기입니다. 네 번째는 돼지띠입니다. 십일월, 십이월은 돼지띠에게 대운의 문이 열리는 시기입니다. 수의 계절이 시작되면 돼지띠 본연의 기운이 극대화되어 돈이 돈을 부르는 순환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특히 주변 사람이나 귀인 덕으로 돈이 들어오는 인덕 재물운이 강하며 올해 하반기 중 가장 강한 재물 상승 띠 중 하나입니다. 다섯 번째는 양띠입니다. 양띠는 평소 안정지향적이지만 십일월, 십이월엔 조상운과 인덕운이 동시에 작용하며 뜻밖의 금전 기회를 잡습니다. 그동안 잊고 있던 금전, 문서, 부동산 관련 운이 깨어나며 가족이나 귀인 덕으로 돈이 들어오는 흐름이 강합니다. 특히 조상 기운이 강한 달이라 묵은 재물이 깨어나는 시기입니다.